네, 여자 고등부 400m의 주인공 송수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사실 기록이 되게 좋았던 걸로 저는 기억하거든요. 근데 어땠는지 오늘 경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제 400m 준비해서 나왔는데 이제 결승 때 코치 선생님이 좋은 말씀 해주시고 지금 동료들 응원 덕분에 이렇게 끝까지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은 좀 시합 뛰기 전에 어떤 생각을 좀 했는지도 궁금하거든요. 되게 제가 보기에는 좀 긴장돼 보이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때 좀 무슨 생각이었는지 궁금합니다.
제가 100m, 이번 100m도 이제 파울하고 저번에 KBS 때도 400을 도전해봤는데 그때도 파울이 나가지고 진짜 너무 기회가 이제 쉽게 오지 않는데 정말 고등학교 3학년이만큼 간절하게 뛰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면은 지금 오랜만에 또 우승을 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건데 그동안 좀 어떻게 훈련했는지 어떻게 지냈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제 이번 시합 400 뛰기 위해 거리 훈련이랑 새벽 운동도 열심히 같이 하면서 이렇게 끝까지 훈련하면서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제가 보니까 지금 주변에서 응원해주는 친구들도 많고 후배들도 많은 것 같아요. 또 함께 있어서 또 힘을 얻었던 것 같은데 또 나 응원해줘서 이렇게 너무 고맙다 이렇게 한 말씀 해볼까요?
선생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여기 후배 친구들 너무 좋은 말 해주고 끝까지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돌아가면은 훈련 또 어떻게 할 건지 또 계획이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제 자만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인 만큼 간절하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그리고 또 부모님들도 옆에서 많이 되게 응원해주고 있잖아요. 부모님한테도 사랑한다 이렇게 마음 한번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가족들 끝까지 응원해주고 괜찮다고 저 믿어줘서 고맙고 응원 너무 잘해줘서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여자 고등부 400m 우승자 송수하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